그만 클로즈. 이런 거 안 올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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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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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laughs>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인풋볼의 Tiago Kim입니다.
우리 분 안초코입니다.
네, 여러분.
네.
오늘은 안초코님, 오늘 무엇을 배우는 날이죠?
오늘은 드리블을 배우는 날입니다.
어떤 드리블을 배우는 날이죠?
팬텀 드리블.
아, 오늘은 팬텀 드리블.
팬텀.
누가 잘하는 거죠, 이거?
네, Tiago Kim의 주 개인기로서.
설명을 해드려요. 아니, Tiago Kim 말고 축구선수.
축구선수 네이마르도 있고, 그 다음에 이니에스타, 뭐 여러 예,
네. 이니에스타가 잘하죠. 예, 보편적으로 이니에스타가 네, 아주 자주 하는 드리블인데,
탑동이에요.
팬텀 드리블을 잘할 수 있게 하게끔 하는 훈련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년. Yes sir.
저는 그 훈련 중에서 콘 드리블을 가장 선호하는데요. 네, 콘 드리블 안에서 팬텀 드리블을 잘할 수 있는 자세와 스텝과, 그렇지, 그리고 공을 다루는 노하우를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와 스텝과 노하우 하겠습니다.
팬텀 드리블 어렵지 않습니다.
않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야오.
여러분, 보이시나요? 자, 이게 콘입니다. 콘이 없으실 수도 있어요. 콘이 만약에 없으시면 신발이라도, 집에서 신발짝 솔직히 몇 짝 정도 있잖아요. 그죠? 신발로 표시만 해주시면 됩니다. 저 돈이 없어서 콘이 없어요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당연히 그럴 수 있죠. 저희가 그렇다고 콘을 사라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집에 있는 뭐 신발이라도 좀 이렇게 갖고 나와서 표시만 해놓고 연습을 하면은 어렵지 않습니다. 네. 일단 축생타 여러분들을 위한 팬텀 드리블 연습 훈련인데요. 자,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ou had swag like mine, you know it's best to flaunt. We aren't hating because you want, shining like it's neon, rock like kings of Leon. Shooting stars across the galaxy. I stand out, so don't be mad at me. Infiltrate and with my strategy. When I turn up, them amateurs.
여러분, 콘을 이용한 팬텀 드리블을 할 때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공을 끄는 발 말고 반대발을 콘과 콘 사이에 미리 가주세요. 미리 가주신 후에 공을 슥 끈다는 느낌으로 끄는과 동시에 이 발을 바꿔줘야 돼요. 이때 당연히 자세는 낮춰주셔야 됩니다. 자세가 무릎이 펴 있는 상태면은 이 공을 끌 수 있는 공간 확보하는 게 좁아져요. 자, 보실게요. 나쁜 예를 한번 보실게요.
이런 식으로 공간 확보가 줄어들지만 무릎을 낮출 경우에 끌 수 있는 공간이 훨씬 넓어집니다. 무릎 낮추고 이런 식으로. 자, 보셨나요? 이때 이 발이 미리 가 있죠? 공을 끄는 순간 이 발을 빨리 바꿔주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공이 부닥치게 돼 있습니다. 그죠? 연습을 할 때 자세를 낮추고 끄는 발 말고 반대발은 콩과 콩 사이에 미리 가 있어라. 그리고 끄는 순간 발을 빠르게 바꿔주세요. 자, 그리고 이걸 처음 연습하시는 분들은 바로바로 연결 안 하셔도 돼요. 준비하고 하나 끌고 다시 준비하고 끄는 발 반대발은 콩과 콩 사이, 콩과 콩 사이 미리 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자연스럽게 동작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무릎 낮추고 끌고 잡고 다시 슥 끝나는 느낌으로, 슥 끝나는 느낌으로 슥 잡고, 오케이? 또 하나 준비하고 콩과 콩 사이 발 가 있고 슥, 오케이? 콩과 콩 사이 발 가 있고 슥, 콩과 콩 사이 발 가 있고 슥. 안초코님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젖고 있어요.
머리가 지금 젖고 있대요. 연예인병이 걸려가지고, 네, 머리가 젖으면 안 된다고 하십니다. 자, 한번 해보실까요? 안초코님, 제가 설명한 대로 일단 그렇죠? 자세를 그렇죠?
자세를 낮추고 반대발을 가운데 두고
반대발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미리 가 있는 거예요.
미리 가 있고.
자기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 미리 공간 확보를 해놓는 거예요. 공을 쓱 끈다 했죠. 공을 쓱 끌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쓱 잡아놓고, 그렇죠. 다시 준비 하나 하고, 준비하고, 다시 미리 가 있고, 쓱, 그렇죠. 또 다시 한 번 더, 쓱. 자, 안초코님 잘했어요. 일로 오세요. 잘했는데 여러분도 보셨습니까? 뭐가 문제였어요? 일단 1번 상체가 바닥에 못 보고 있어요.
아, 처음이니까 처음.
네? 아, 처음이니까가 아니라 상체가 너무 지금 이러고 하고 손도 이러고 하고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둘이서
항상 손을 자연스럽게 올리고, 손을 자연스럽게 올리고 공간 확보를 한 후에 그리고 잘 잡아 놓으셔야 돼요. 이렇게 잘 준비하고 쓱. 네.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그렇죠. 쓱. 그렇죠. 잘 잡아놔야 돼. 잘. 콩. 잘 잡아놔. 쓱. 더 크게, 더 크게. 오케이. 안초코님 되게 잘했어요. 오늘 처음 한 거 맞나요?
예, 처음 했어요.
좀 너무한 것 같은데? <laughs> 처음 한 거 지금 되게 잘했는데, 방금 안초코님은 이 공을 끌 수 있는 공간이 되게 좁았어. 범위가. 왜 그랬어요?
생각 없이 해서 그래요. 생각 없이 해서.
틀렸습니다. 네. <laughs> 공을 끌 때 제가 뭐랬어요? 쓱 끄면서 발을 빨리 바꿔줘야 된대요. 그래야지 더 끌 수 있는 공간이 많은데, 안초코님은 너무 발을 늦게 바꿔주니까 이 범위가 되게 짧은 거야. 봐봐. 여기서 이렇게 끝난단 말이야. 자세 낮추고 끄는 거와 동시에 이 발이 어느 정도 가 있어야지 그만큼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잘 잡아놓고 좀 멈춰놓고, 그렇죠. 미리 발 가 있고 더 가 있어야지. 발 더 가 있어야지. 아니. 중심 낮추고 더. 그렇지.
딱 하고
쓱 끌어 넓게. 그렇지, good.
그래서 다시 잡고
그렇지, 나이스.
상체 피고
발 미리 가 있어야 돼. 그렇지. 발이 미리 가 있어야 돼요. 발이 미리. 이게 왜 나중에 왜 이거를 말하는지 제가 알 거예요. 팬텀 드리블 심한 편 들어갑니다. 발 미리 가 있고 쭉. 그렇죠. 또. 네. Good. 항상 발이 미리 가 있어야 됩니다. Good. 잘했어요. 자, 잡아놓지 않고 바로바로 연결 동작으로 연습을 하면은 좀 더 난이도도 올라가고 실력 향상에도 도움이 될 겁니다. 방금은 잡아놓으면서 했잖아, 하나씩. 이번에는 연결해서 하나, 둘, 미리 가고 바로 미리 가고 바로 미리 가고 미리 가고 미리 가고. 오케이? 자, 안초코님의 실력이 향상되었는지 바로바로. <laughs> 얼굴에 침 맞았나? 얼굴이 너무 부었잖아.
때리다 봐 자연스럽게.
이렇게.
자, 자, 자,
자, 연결 동작, 연결 동작.
딱 빼고, 딱 빼고, 딱 빼고.
바로 발 가고, 그렇죠. 발 미리 가고, 그렇지. 오케이. 하고 이 발 바로 미리, 또 미리. 오케이. 쓱. 그렇죠.
오, 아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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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지금 안초코님은 저한테 지금 말하는 게 너무 동작을 크게 했다. 자, 여러분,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발이 미리 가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끌죠. 발만 가면 안 돼. 발만 갖고 오오오 똑같아.
아,
방금 안초코님하고 똑같았어. 이게 아니라 몸도 같이 가줘야 돼요. 몸이 이 콘의 축으로 다 빠져나간다는 느낌으로, 네, 발 미리 가 있고 몸이 같이 이렇게 같이 같이 끌고 잘 잡고, 그렇지. 끌고 잘 잡고 또 오케이, good, good, good. 그렇지, 그렇지.
팬텀 드리블 어렵지 않습니다.
않습니다.
예, 어렵지 않았어요. 그쵸? 자, 여러분, 이 팬텀 드리블 잘하기 위한 이게 훈련인데, 이 훈련을 먼저 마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수비를 두고 하는 연습을 할 거예요. 그 전에 이거는 축생탈 여러분들에게 제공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그 팬텀 드리블을 드리블 하면서 스피드 붙여서 할 수 있기 위한 그 전에 이제 감각을 위한 훈련입니다. 그렇죠? 이 훈련을 많이 하시면 경기장에서 자연스럽게 팬텀 드리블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콘 드리블을 연습할 때, 팬텀 드리블을 위한 콘 드리블 이 연습을 할 때 끄는 발의 반대발은 어디로 가 있더라?
폰 사이에
콩발 사이. 그게 왜 그러냐?
미리 준비해 넘어가기, 발을 빨리 바꾸기 위해서.
<laughs> 대본이 있는 게 아니에요.
넘어가기 위해서. 넘어가기 위해서.
네, 그쵸. 그것도 맞고, 그것도 맞고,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 미리 디딤발이 가 있는 거예요.
넘어가기 위해서.
그리고 공간 확보를 해 놓은 다음에 그래야 몸이 같이 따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미리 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세는 왜 낮게 해야 될까요?
낮게.
그래야지 더 움직임도 편하고.
움직이기 편하기 위해서.
뭐 들은 거야 설명을. 공간 범위가 더 넓어진다고.
근데 왜 자세가 낮아요? 공간 범위가 넓어져.
보였잖아요. 봐봐요. 뻣뻣한 자세에서는 이 정도밖에 공간 확보를 못하잖아요.
이렇게 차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 없잖아. 없으니까 자세를 낮춰야지 그만큼 더 벌릴 수 있잖아. 이 디딤발이 낮아야지 더 갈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게 끝인데 더 낮.
오케이, 오케이.
공간 범위를, 그렇죠.
무릎을 낮춰라. 상체,
그러니까 자세를 낮춰라. 무릎을 낮춰라.
자세를 낮춰라.
아, 무릎을 낮춰라라고 말 안 해서 아까 이러고 했는데.
그래, 무릎을 낮춰라.
이러면 자세 하나 빼. 무릎을 낮춰라. 자세를 낮춰라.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거를 연결 동작으로 잘 하시면 팬텀 드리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팬텀 드리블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지 않습니다.
올인풋볼의 Tiago Kim이었습니다.
우리 부분의 안초코였습니다.
Yeah, shooting, shooting, yeah, shooting shots. Shooting star, shooting star.